예, 여기는 와인, 포도주 생산 공장 안에 있는 그런 식당입니다. 여기서 오늘 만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굉장히 넓은 곳인데요. 아주 으리으리합니다. 네, 아주 멋진 곳이네요. 네, 와이너리, 예, 포도주, 포도원 안에 있는 식당입니다. 네, 아우, 멋있습니다. 아주. 네.
이거냐? 그 시작은 그거 보면 그 백포도주부터 해야 돼. 백포도주하고 홍포도주.
빙구.
아니, 빙구는 맨 마지막에 하자.
빙구 마지막에.
아니, 빙구 그러면 살아가지고 다른 거 없는데.
해도 있네. 이거 먹으면서 또 꺼내야 두 가지 아니지?
아니, 아니, 됐나? 이거는 웰컴주입니다. 웰컴주. 잘 오셨다고.
웰컴주.
예.
아, 웰컴주.
<laughs> 예.
네. 와우, 백포도주.
아이고. 환영합니다.
네, 아우, 감사합니다.
예.
네, 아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추석 아주 행복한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최고의 행복한 날이네.
이거는 이제 레드 와인 잔이고, 이거는 화이트 와인 잔이고.
예, 레드 와인, 화이트 와인.
그럼 이제 빠이주를 나중에 드시면은 또 빠이주 잔이 따로 나옵니다.
네.
쫙 이렇게 깊이가 있네. 중국 와인. 네.
저거. 근데 홍주는 좀 부어놓고 기다리는 게 이 decant도 되고, 예. 뭐고, 요구르트가.
这是什么呀？什么羹啊？
冰谷的花，
什么的花？
冰
冰谷。
아, 아까 나한테 뭐 왔더라, 문자가. 뭐라.
아,
푸딩 같은.
푸딩을 만드는데
좋은 시간 되시죠.
아, 완전 다른데.
그런데
오늘도 엑기스를, 오늘도 그냥
예. 이게 또 추석을 우리가 이제 양과 같이 예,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박나라.
아주 고맙게 생각하고요.
네, 아유, 아유, 우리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네.
공주가 <laughs> 우리 공주,
아이고, 오늘 아주 최고의 만찬입니다. 네.
예.
아유, 감사드립니다.
저기 공주가 그냥 시집을 <laughs> 딸 덕에 또 비행기를 탔네.
네. <laughs> 아이고, 오늘 아주 이게 최고의 국빈의 만찬을 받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드님 덕에 또 비행기 타야 되는데 <laughs> 그럴 날이 만들어야
炭烤羊排。
요즘은 딸이 다 초대를 한다니까 이제 멀리 보내도 돼.
되겠네.
긴 시간 비행기를 탈 수 있는 50분짜리 말고.
바로 입고
네, 이거는
중국에서 음식을 중국에서
이건 양갈비입니다. 양갈비.
네, 그 냄새.
아, 양갈비랑 생겼구나.
삼계탕.
他们有的酒，那个是什么呀？
哪个酒？
就这个有酒的这个菜，
哦，这个是味美思酒酱肉卷饼，味美思酱肉卷饼，这是我们特色。
저,
就是吃口肉喝口这个酒呗，是不是？
对，是可以。
威尼斯不也是咱们的红酒吗？
对，是。
여기도 와인인데 액수 아니에요.
어, 이거 와인.
예, 그러니까 이게 하나 먹고 와인 한 잔 먹는 그런
여기 이제 루차이, 그러니까 산동 음식 루차이라는 거예요.
아, 이거 좀 땡기네.
왜냐면 그 노나라, 노가 중국 발음으로 루라는 루차이.
아,
루차이인데 오늘 약간 이제 한국 사람 좋아하는 것만 조금 선별을 해요.
그런데
근데 음식이 다 기존에 접하지 않았던 음식이에요, 보니까.
예. 예.
<laughs> 기존에, 예, 새로운 음식.
그치, 우리가
아이고.
투어로 와서는
네.
투어 가지면 솔직히 이런 음식 못 드십니다.
네, 다 이거 새로운 음식이에요, 이거요. 어우.
금명공자님하고 가볼까 아마 아 옛날에 그 알아보는 게 좋지.
안 가.
그렇지, 알았어. 지금咱俩三
돌려서 향을 좀 올려서.
원래 이제 향을 해요. 예.
아유, 이렇게 저기 딸 덕에 <laughs> 비행기 탄다고 옛말에
역시 딸을 낳아야 되네.
이게 현실이 됐네요.
<laughs> 예.
<laughs> 너무 이렇게 좋은 자리에 초대해 주시고 또 오늘도 또 중국의 당나라의 역사에 대해서 아주 그냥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예, 남은 기간도 행복하게 잘 예, 여행하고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파이팅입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아, 오늘 거기 설명을 그래도 좀 그 소동파 시도,
시도 갔어.
예.
태어나서 용왕의 얼굴을 처음 봤지.
아, 용왕.
근데 안타까운 건 사또가 없어졌다는 거.
그렇대.
음.
거기 배 좀 나오고 아빠 닮은 사람 하나 있지.
어디?
팔신 중에서
8인 중에 두 번째.
아, 음.
자기의 그 어떤 백기를 이렇게 끌어줬다고 그래가지고 부승사 밑에는 용굴이 있어요. 용굴이.
아,
그리고 그 옆에 성묘각이 있어요. 성묘각.
성묘각이 정자가 있어요.
아주 이 보기 드문 미인이 한 명 딱 있습니다.
제, 제각이 있어요.
예.
그거 다 2층에 있어요.
예, 예.
그래서 그게
그 2층에 가면 그, 저기, 그, 원효대사하고.
예, 솔직히 연말에는 강수님 제일 바쁘죠. 다 설명해야 되고.
앉아세요. 네.
아, 우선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처음 중국에 오는 건데 너무 첫인상이 좋았던 것 같고요.
아유, 다행이다.
이제 두 번째는 더 잘해야지.
그래서 앞으로 일정이 더 기대가 되는 그런 것 같습니다.
오케이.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Alright. 예. 예.
파이팅!
<laughs> 내가
<laughs> 아우.
일어서야지.
<laughs>
이제 제가 제일 자랑하면 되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 가족들 이렇게 모인 자리에서 더 열심히 한다고 다짐하고 네, 더 올해 모두 행복하고 건강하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감사합니다.
강서방 화이팅!
네.
화이팅! <laughs>
예. 예, 그래 좀 옛날에는 우리 아주 어릴 때부터 이제 뭐 가정을 책임지거나 뭐 가족을 책임진다고 그랬는데 요즘은 좀 부딪히면서 조금 실패하고 그런 과정에서 성공.
와, 편해.
근데 이제 아빠는 그게 이제 너무 좋았던 거지. 옛날에 그 향수가.
맞습니다.
예. 근데 요즘 애들은 다 또 사는 방법도 다
바꿔주고 바꿔주고.
아빠
그,
이거
사는 방법도 다르고 또 하는 일도 옛날하고 다르고 이러니까 그게 사실은 쉽지가 않잖아요.
맞아요.
예. 근데 이제 애기 아빠는 그랬으면 하는 거지. 이제 벌초를 하러 가면 정말 하루 전날 가서 사촌들끼리라도 모여가지고 이렇게 술이라도 한잔하고 이렇게 좀 사는 얘기도 하고 이제 그랬으면 하는 그 바람이 있는데 요즘 다 각자의 길이 다르니까 사실 그게 요즘 옛날처럼 되지가 않으니까 이제 좀 안타깝긴 한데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네. 그렇죠. 맞아.
그래 이제 제가
아, 그냥 무역하는 건데,
면 색깔, 면
알아서 나오는
예. 지금 여기 와서는
색깔로 가르쳐
아이스 와인, 최고급 아이스 와인입니다.
어떤 거는 그냥,
노란색이 좋고
네.
예, 네온.
3등 그러면
10년 있잖아요.
이게 이제 가장 그 우리 아이스 와인 중에서 가장 묵은
항상 거기서 먹을 때는 이제
아,
네.
네, 그것도
샴페인하고 아이스 와인.
최고급 아이스 와인. 네.
보약 같은 향이네.
잘 이렇게.
야, 야,
<laughs>
어우.
오늘 저녁에 하인이 잠 못 자겠다.
<laughs> 자, 오늘 최고의 만찬입니다.
응?
네. 아, 최고의 만찬입니다.
어, 남은 여행 이 아이스 와인처럼 꿀 같은 여행이길
오,
꿀 같은
바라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케이.
화이팅!
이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최고의 아이스 와인. 네. 우리 가족들 이렇게 행복한 만찬을 하고 있습니다.
오, 꿀맛
네. 자.
꿀맛.
맛이 나. 이게 노란 거는 약간 찝찝지근하거든요.
왕선 면티야 면?
노란 거는.
주식. 면 주식.
여기도 지금 재고가 없답니다.
예, 이게 최고급 아이스 와인.
오, 이거 가지고 온 거였어?
네. 자, 최고급 아이스
가자.
这个是绿色酒，贵妇酒，
와인입니다. 네. 아,
저,
俗称贵妇酒。
이게 지금,
<laughs>
야, 니 허 증명이야.
예를 들어서 이거는 예,
증명.
자, 이게 지금 와인이 허니, 꿀맛이 납니다.
외부의 와인이라고.
꿀맛이 나는 최고급 와인입니다.
이게 그 와인에서 그냥 나는
네. 아, 오늘 최고의 만찬, 최고의 만찬.
오늘은 우리밖에 없어서
최고의 만찬 감사드립니다.
这一瓶是5000颗葡萄做出来的，
야, 오늘 이렇게 큰 이게
5000克，
5000 颗，就是5000粒葡萄做出来这一瓶。
와이너리에 특별한 손님으로 이렇게
포도가 5000알
네.
와서 만찬을 즐기고 있습니다.
한 병이 나옵니다.
네.
와.
자,
되게 쭈글쭈글해서
예, 어무도 그렇고 완전히 쫙쫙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일을 해야 됩니다. 솔직히 그 예전에 그 모든 본부장님은 딱 매출액을 보면 그 3배, 4배 정도를 되면 일도 3배, 4배로 늘어난 거 아닙니까?
그 레벨에 맞춰서.
네. 그리고 이분이 정말
우리 이간이 그 불만이에요. 너무.
네, 오늘 최고의 만찬을, 오늘 최고의 만찬을 했습니다. 네. 자,
아까 그 서빙했던
네, 오늘 최고의 와이너리, 예, 매장에서 최고의 대접을 받고 왔습니다. 네. 자, 오늘 최고의 특별 대우, 오늘 이 넓은 곳에서 우리 단골 단독으로 만찬을 받고 갑니다. 네. 자, 오늘 아주 최고의 만찬이었습니다. 네. 네. 최고의 만찬이었습니다. 네. 네. 최고의 와이너리, 네, 농장에 특별하게 오늘 초대받아서 이렇게 와서 만찬을 즐겼습니다. 네. 자, 최고의 최고의 만찬이었습니다. 네. 자, 감사드립니다.